안녕하세요. 레알 마드리드의 산츠 전 회장이 신종 코로나 감염으로 사망한 소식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스페인 명문 프로축구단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전 회장이 사망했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는데요. 스페인 언론에 따르면 레알 마드리드의 전 회장인 로렌조 산츠 씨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까지 회장을 역임하면서 최고의 타이틀인 UEFA 챔피언스리그도 임기 중 두 번이나 제패했습니다. 당뇨병 등 여러 지병을 가지고 있었던 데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이십일 일에 병원에서 칠십육 세의 나이로 사망했다는 것입니다. 스페인에서는 마드리드를 중심으로 감염 확산이 심각한데요. 현재 이만 오천 명에 가까운 감염자가 확인되었으며 사망자는 천삼백이십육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상 말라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